날마다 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주 동안 우리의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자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는 의미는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자 우리의 삶을 돌봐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 첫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기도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nd for today as it is our first time going over prayers for God we l l be learning about prayer for God's name. 오늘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제 스크립처 마태복음 6 9 says therefore pray like this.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우리 대부분은 기도라고 하면 우리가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As 물론 그것도 중요한 기도 맞습니다. Course, 하지만 그것보다 앞서 기도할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우선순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믿는 자가 가장 우선적으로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먼저 하지 않거나. 아예 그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They often end up only for 그러한 기도는 믿지 않는 자들이 하는 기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Such are no from from 우리 믿는 자는 반드시 먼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This is Matthew chapter 6:31-33 Therefore do not be anxious saying what shall we eat or what shall we drink or what shall we wear for the Gentiles seek after all these things and your heavenly Father knows that you need them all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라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Verse, to heaven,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이름을 지으신 부모님께서 이름대로 살아가라고 의미를 가지고 이름을 지으셨을 겁니다. Your parents probably named you with a name that you can live up to. 그 이름대로 여러분들은 살고 계신가요? And are you living up to your name? 근데 우리 인간은 우리의 이름대로 잘 살지 못합니다. As humans, we can't live up to our names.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름대로 존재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But God exists and works according to his name. 그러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곧 하나님의 본질이신 겁니다. God's name is his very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다양하게 표현합니다. The Bible God's name in ways. 우리 설교 노트를 보면서 한번 적어 보실까요? 대표적인 이름은 창조주 하나님의 의미인 엘로힘 그리고 전능자 하나님의 의미인 엘샤다이. 주님 되시는 하나님의 의미인 아도나이, 치료의 하나님의 의미인 여호와 라파, 승리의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 니시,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의미인 여호와 샬롬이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 meaning God the healer, 여호와 니시 meaning God the victorious, and 여호와 샬롬 meaning God the river of peace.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당신의 이름을 통해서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God is clearly revealing who he is with his names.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위와 같은 하나님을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더 거룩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 자체는 하나님이시기에 그 자체로 거룩하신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 의미는 그 거룩한 이름이 거룩하게 이 세상에서 거룩하도록 인정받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서 더럽혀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 기도 속에는 중요한 진리가 들어 있습니다 There's an important truth within this prayer. 하나님의 이름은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는 거룩한 이름이지만 그 이름은 이 세상에서 높이 인정을 받기도 했다가 무시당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God's name is holy, which is absolutely unchanging, but it can be highly regarded and also despised in this world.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 그 이름을 높이 인정받도록 할수 없습니다. The lives of can never bring his name to 우리 믿는자의 삶에 따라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여김을 받기도 하고 무시당하고 짓밟히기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김을 받도록 역사하십시오. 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도록 우가 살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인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통해 존귀 여김을 받게 해 주십시오. 나는 기도인 겁니다. Says, 주기도문은 그저 기도만 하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 삶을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삶을 살지 않는 기도는 바른 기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 여김을 받고 있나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 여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설교 노트를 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복음을 바르게 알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가장 첫 번째 스텝은 바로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것. The first step to hallowing God's name is to properly believe in God. 그죠? 교회 와 왔다 갔다 하는 종교 생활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신앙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Not a religious life of just going to church, but a life of faith that truly believes in God properly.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먼저 복음을 바르게 알고 믿어야 합니다. And in order to believe in God properly we must first know and believe the gospel. Correctly. 우리가 잘못된 복음을 알고 믿고 있으면 그 잘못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If we know and believe in the wrong gospel we'll end up spreading the wrong gospel. 그러면 열심히 전도하면 할수록 문제인 겁니다. And so the more diligently we would preach the more problems will occur. 그래서 우리는 먼저 바른 복음을 알고 믿어야 하는 겁니다. 지금 교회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바로 바른 복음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바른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잘못된 가짜 복음이 교회에서 전해져서 그 가짜 복음으로 아짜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기 때문인 겁니다. The true gospel isn't preached, but a false gospel is preached within the church and because of this there are many false Christians. 많은 사람들은 복음은 한 번만 배우고 듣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Many people mistakenly believe that the gospel is something you just learn and hear about once. 복음은 처음 믿을 때만 한 번만 배우고 들으면 되는 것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그저 믿는 사람으로 가는 입문 과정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Most think of it just as an in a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Which is 복음은 한 번만 배우고 들어야 할 진리가 절대 아닙니다. 복음은 신앙의 시작이자 신앙의 마침입니다. 복음은 신앙의 전부입니다. 그러게 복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겨질 때까지 또 배우고 배우고 또 듣고 들어야 합니다. So again again really 날마다 복음을 상기하고 붙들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만 가르치고 전했습니다. Even Jesus only taught and preached the gospel of the kingdom of God. 바울도 이 복음을 반복적으로 전하고 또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Paul also repeatedly preached and taught the gospel. 왜냐하면 그 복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Because it's only through the gospel that God's name can be hallowed. 작년에 저희가 연합 예배를 드릴 때 복음을 자세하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부터 새로운 삶을 통해 또 복음을 배우고 있습니다. 질문합니다. 복음은 무엇인가요? So let me ask, what is the 한 문장으로 표현해 보십시오. 제가 표현해 보겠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며 부활하셔서 우리의 삶과 생명의 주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The gospel is that Jesus Christ died on the cross and becoming our one and only Savior, and through His resurrection He became the Lord of our life and life itself. And if you believe in this gospel, you will be saved. but there are a lot of people who don't understand what it means to have faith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what does it mean to believe 그죠 입술로만 믿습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it's not just saying i believe with your lips 예수님을 구원자이자 주님으로 내 삶에 초대하는 것입니다 but it's inviting jesus into your life as your savior and lord 그래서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겁니다. It's deciding to live with Jesus as your Lord. 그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으로 방향을 바꾼. It's about changing the direction of your life to live for the Lord. 그럴 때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And when you do so, you will receive eternal life. 이것이 복음을 믿고 알고 있는 겁니다. This is knowing and believing in the gospel. 여러분들은 기억하시나요? Do you 또 새롭죠. This sound new? 왜냐하면 사단은 우리가 배운 복음이 마음에 심겨지기 전에 복음을 빼앗아가 버리기 때문이에요. That's because Satan takes away the gospel that we've learned before it's planted in our hearts. 세상의 염려들과 근심들을 통해 복음을 잊게 만들어 버립니다. He makes us forget the gospel through our worldly worries and concerns. 갑자기 닥친 고난과 치유되지 않는 상처들을 통해 복음을 잊게 만들어 버립니다. He makes us forget the gospel through sudden hardships and unhealed wounds. 반복되는 죄악들을 통해 복음을 잊게 만들어 버립니다. 세상적인 교만과 신앙적인 자기 의를 통해 복음을 잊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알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도록 해서 복음과 상관없는 삶을 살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So very naturally he makes us think that we know the gospel and makes us live a life that has nothing to do with the gospel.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있습니다. And through this he makes God's name b e i g ignored and despised. 마땅히 영광을 받아야 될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서 영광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He makes God's name, whom should be glorified, not to be glorified in this world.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계속 듣고 듣고 배워야만 하는 겁니다. And that is why we must continue to learn and listen to the gospel. 그리고 그 복음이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 마음에 깊이 박혀. 신겨지도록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And we should first pray so that the gospel is deeply embedded in our hearts every day. 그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워지도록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We must first pray that the gospel fills our hearts. 두 번째입니다. 또 볼까요? 복음을 바르게 살아가야 합니다. Second point. we must live out the gospel. 복음을 바르게 알고 믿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We can't just stop at just knowing and believing in the true gospel. 알고 믿음 복음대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We must live according to the gospel that we know and believe in. 바르게 복음을 알고 믿게 되면 분명 그 복음이 우리의 삶을 고금의 삶을 살도록 변화시킵니다. Our lives to the life of the 분명 변화가 있습니다. There will be a 하지만 그 변화는 우리의 노력 없이는 절대 지속되지 않습니다. 절대 변화가 지속될 수 없습니다. The change won't last. 그 변화의 삶을 지속시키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It's our job to sustain that life of change. 변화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이지만 그 변화를 지속시키는 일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우리 어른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Let me ask our a 여러분들의 직장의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임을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있나요? 아니면 멸시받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가정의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가족들이나 신앙이 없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있나요? Home, 아니면 멸시를 받고 있나요? 우리 아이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학교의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친구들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있나요? 아니면, 아니면 멸시를 받고 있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받고 있습니다. The century that we live in is one which God's name is being despised. 그 이유는 절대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이 아닙니다. The reason is not because of unbelievers. 믿지 않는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없습니다. Unbelievers cannot exalt God's name from the start. 높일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Their being s who cannot exalt it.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받는 이유는 우리 믿는 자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만 열심히 살아갑니다. We live to work hard to gain money. 세상의 열, 명예를 쫓아서만 열심히 살아갑니다. We live in pursuit of worldly fame. We only live for worldly respect and recognition. 그러면 We live with the same exact worldly worries and concerns. 세상적인 쾌락과 정욕을 똑같이 누리며 살아갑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합니다. This, 모욕합니다. 무시하고 짓밟습니다. 그런데도. 변화된 삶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갑니다. And live the same lives as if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As a in this world is never easy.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몸부림치고 노력해야만 살아낼 수 있습니다. We have to and work hard every day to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어떤 을 반복적으로 듣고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We must to the and it in our 그리고 우리의 힘이 아닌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날마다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아니면 우리는 여전히 죄성이 남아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지 못합니다. 멸시받고 천대받게 됩니다. But end up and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알고 있는 그 복음의 진리대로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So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Members, 그 기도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도록 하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He said that the prayer is for our lives to sanctify God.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That it's a prayer for God to be glorified through our lives. 그 기도는 바로 이런 기도입니다. And that prayer is exactly like this. 하나님 복음을 바르게 알고 믿는 은혜를 주십시오. God please give us the grace to know and believe the gospel properly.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잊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Please guide us to not forget the gospel in any situation. 오늘도 그 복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심겨져서 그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and even for today please help us to live by the gospel so that the gospel is deeply planted in our hearts amen amen